여러분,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질문을 한 가지 드리려고 합니다. 어, 하나님은 악한 자들이 멸망하기를 바라실까요? 아니면 구원받기를 바라실까요? 네, 그렇죠. 구원받기를 바라시겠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악한 자가 악에서 돌이켜 구원의 은혜를 발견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말씀의 은혜를 붙들고 그 불신앙의 자리에서 돌이켜서 신앙의 자리에 서기를 그 누구보다 간절히 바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 믿습니다. 어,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여로보암은 하나님께서 심판을 선하시, 선언하신 대로 그 집이 땅에 끊어져 멸망하게 되는 파멸에 이르고 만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어, 이렇게 안타까운 상황이 펼쳐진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 여로보암에게 회개할 기회를 여러 차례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그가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여로보암, 여로보암이라는 인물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붙잡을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만을 붙잡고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먼저 오늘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요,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요, 여로보암이 죄를 지었지만 회개할 기회가 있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어, 그러면 앞에 어떤 일들이 있었으며 또 여로보암은 어떤 악을 행했던 것일까요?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 삼십삼 절의 하반절 말씀을 보면 일반 백성들 중에 누구든지 자원하는 자가 있으면 그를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레위 지파의 자손들 중에서만 이 제사장을 세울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죠. 오히려 오로지 자신의 이익을 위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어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사 절, 이 일이 여로보암의 집의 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죄의 결과가 뭐죠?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사람에게 기다리는 것은 가문의 멸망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로보암이 누구입니까? 어, 솔로몬 왕의 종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솔로몬의 범죄로 인해 이스라엘을 나누어서 솔로몬의 종이었던 이 여로보암에게 주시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그렇게 솔로몬의 종에 불과했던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을 따라서 왕으로 세워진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미 이 여로보암에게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전하신 언약이 있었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팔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다윗이 행함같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어, 그런데 이 말은 여로보암, 너 다윗 알지? 내 마음에 합한 종 다윗이 한 대로 완벽하게 너 살아야 한다. 너 완벽하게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해. 너는 이 말을 듣는 순간 백 퍼센트 그렇게 살아가야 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다윗을 생각해보면 다윗도 얼마나 많은 실수를 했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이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라고 말씀을 하신 것은요, 이 말씀의 의미는 지금부터 당장 백 퍼센트 그렇게 살라라는 그런 의미가 아닐 것입니다. 너도 다윗처럼 실수할 수 있어. 하지만 그 목표와 방향이 늘 다윗처럼 하나님 중심이 된다면, 그래서 실수했을, 실수했을 때 내가 회개한다면 용서해주고 눈 감아주면서 여로보암 너의 집안이 왕위에 견고하게 세워지도록 나는 은혜를 베풀어 줄 거야. 이런 의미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로보암은 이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받은 이 약속의 말씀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그런데요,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갔을까요? 왕이 된 여로보암이 가지고 있었던 고민들을 살펴보면요, 여로보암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어, 그는 불행하게도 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들을 누릴 수 없었습니다. 이제 여로보암이 왕이 되고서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여로보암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남유다 예루살렘으로 제사를 드리러 갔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여로보암에게는 어떤 고민이 되었냐면요, 아, 내 백성들이 남유다로 이렇게 제사를 드리러 예배하러 성전에 왔다 갔다 하면 르호보암에게 마음이 빼앗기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불안감이 생긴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요, 어, 여로보암의 생각인데요. 어, 나의 백성들이 계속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러 왕래한다면 그들의 마음이 다시 유다왕 르호보암에게로 향하면 어떻게 하지? 그렇게 해서 나를 배신하고 나를 죽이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한 것이죠. 이처럼 여로보암은 백성들을 르호보암에게 뺏길까봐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백성들이 남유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막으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을 대체할 수 있는 성전과 제사를 생각해낸 것입니다. 그 생각을 따라서 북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 땅에 금송아지 우상 두 개를 만들었는데요. 하나는 맨 아래쪽 남부 지역의 베델에 두었고요. 또 하나는 맨 위쪽 북부 지역인 단이라는 곳에 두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다하지 않고 이 여로보암이 세웠던 베델과 단에서 금송아지를 섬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처럼 여로보암은 자신의 정치적인 유익을 위해서 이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제사를 드리러 가지 못하게 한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금송아지 우상이 자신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낸 신이라고 하면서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하게 만들죠. 또 레위인이 아닌 일반 사람이라도 자신이 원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우고 절기도 자기 마음대로 만들어서 절기를 지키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여로보암은 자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도록 만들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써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한 삶을 살아간 사람이 바로 여로보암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지금 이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누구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누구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 거죠? 여로보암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저 자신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습관을 따라서 이 남유다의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서 예배를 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택을 받은 이 여로보암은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백성들의 인기와 지지를 향해 있었던 것이죠. 이것을 생각해보니 여로보암이 가장 먼저 돌봐야, 돌보아야 했었던 것은요, 백성들의 마음이 돌아설 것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요, 자신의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돌봐야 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 자신에게 말씀하셨던 그 언약을 기억했다면, 내 종 다윗처럼 너도 살아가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계속해서 생각하고 묵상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의지했다면요, 그의 마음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아마 흔들리지 않았겠죠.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냥 흘려버린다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우리가 원함, 우리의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여로보암처럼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짓게 되겠죠. 하나님의 마음을 계속해서 슬프게 하는 그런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간다면요, 그 말씀에 희망을 걸고 살아간다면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다른 사람들이 기뻐하게 될 줄 믿습니다. 저는 바로 이것이 진정한 은혜를 붙드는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있는 우리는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나 자신의 삶이 변화되고 성장하고 성숙해져 가고요. 또 이러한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가정과 영광교회 공동체와 일터에서도 또 그 구성원들 모두에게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며 영적인 유익과 기쁨을 안겨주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은혜를 누릴 수가 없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냐면요, 하나님이 또 한 번 이 여로보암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세요. 바로 여로보암에게 전할 징계의 말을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신 것인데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회개의 기회를 또 한 번 주신 사건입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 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유다에서 베델로 갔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여로보암이 분향하기 위해서 그 베델에 있었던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타임이 기가 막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효과적으로 여로보암에게 말씀을 전달하기 위해 시간을 일부러 맞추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 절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의 사람은 후일에 다윗의 집의 가문에 요시야라는 인물이 태어나게 될 것인데 그가 이 베델에 있는 제단을 헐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예언은 삼백팔 년 후에 정확하게 성취되었는데요. 이 예언을 듣고 있는 여로보암은 어땠을까요?
여러분, 황당했겠죠? 자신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자신, 자기 자신 나름대로 베델에서 예배하고 있는데, 제사하고 있는데 갑자기 한 선지자가 나타나서 자신이 예배하고 있는 제단의 파멸을 선포했으니까 굉장히 황당했겠죠. 그래서 열왕기상 십삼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보시면요, 여로보암은 선지자를 향해서 손을 뽑으면서 당장 저놈을 잡아라! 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여로보암의 손은 굳어져서 다시 거두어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동시에 베델 제단이 갈라지면서 재가, 재가 쏟아져 나오죠. 하나님의 사람이 선포한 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것을 목격한 여로보암은 이제 하나님의 사람에게 간청을 합니다. 자신의 굳어버린 이 손을 다시 움직이게 해달라고 간청을 하죠. 그래서 열왕기상 십삼 장 육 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여러분, 이 말씀만 보면 되게 여로보암이 고자세로 선지자에게 명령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저는 여로보암이 그렇게 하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말로 좀 각색을 해봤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간청을 했을 것 같아요. 오, 그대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임이 틀림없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니 제발 나를 위해 당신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 주십시오. 그래서 내 손이 원래대로 회복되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말입니다. 이러한 왕의 간청을 들은 하나님의 사람은 이 여로보암의 손이 낫도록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러자 뻣뻣하게 굳었던 이 여로보암의 손이 다시 회복이 되었죠. 정말로 놀라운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경험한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얼마나 고-, 여로보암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고마웠을까요? 그래서 여로보암은 이 하나님의 사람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합니다. 자신의 집으로 가서 쉬면서 피곤도 풀고 병을 낫게 해주, 해주었으니 그에 합당한 예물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겠습니다. 라고 한, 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말을 하고요. 이 하나님의 사람과 여로보암은 헤어졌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왜 선지자를 잡으려고 하는 이 여로보암의 손을 굳게 하시고 또 제단이 갈라지는 그 이적을 보여주신 것일까요? 어, 일 차적으로는 여로보암이 이 하나님의 사람을 해치지 못하도록 한 것이겠죠. 또한 이런 이적을 통해서 지금 여로보암에게 말하고 있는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여로보암에게 분명하게 알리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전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하실 것이라는 것을 여로보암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겠죠. 그런데 이처럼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선지자를 보내셔서 경고하시고 이적을 보여주시는 궁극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자비로우신 그 하나님의 성품을 생각해 보면요, 여로보암이 정말로 이대로 망하기를 원하시지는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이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요, 또 이적을 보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전히 여로보암을 사랑하셔서 계속해서 은혜를 베풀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선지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여로보암의 손을 회복시켜 주신 것은요, 단지 선지자를 해치려는 것을 막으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요, 또 선지자를 해치려는 이 여로보암을 징벌하시려는 목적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 의도는 무엇인가라는 것이 남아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여로보암이 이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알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하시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하지만 여로보암은 하나님께서 손을 고쳐주신 것에 대한 감사는 하지 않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회개의 모습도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손이 아플 때에는 간절하게 요청했다가 회복되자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단지 자신의 손을 회복시켜준 선지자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서 선물을 주려고 한 것일 뿐입니다. 이처럼 여로보암은 이 선지자의 뒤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그래서 은혜를 베풀고 계시는 하나님을 붙드는 것에 실패하는 것을, 실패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여로보암의 이야기를 읽고 묵상하면서 생각한 것은요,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된 길로 걸어갈 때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죄를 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신 것처럼요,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 어둠 가운데 있으면, 그래서 잘못 판단하고 죄를 짓고 있는 우리를 결코 그냥 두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사람을 붙여주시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죄를 깨닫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생각해보니 저는 참 복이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저에게는 주변에 하나님의 사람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저의 부모님과 또 아내, 또 담임 목사님과 또 동료 교역자들, 또 어, 언제든지 삶과 사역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또 동기 목회자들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되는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또한 저의 어, 개인적인 질병이나 또 주변에 일어나는 수많은 문제들을 통해서 제가 무엇을 돌이켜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하고요. 또 회개하는 시간을 갖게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 가고 있어서 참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요, 우리가 사람의 말을 들을 때는 분별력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모두 다 너를 위해서 너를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 또 성경 말씀을 가져다가 들이대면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셔. 그렇게 말을 하더라도요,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전하고자 하는, 전하, 나에게 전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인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영적인 사람이 하는 말에는요, 그 듣는 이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게 하지만요, 영적이지 않은 사람의 말은요, 듣는 이로 하여금 그 마음에 앙금을 품게 하고 분노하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사람의 말을 듣는 것에도 영적인 분별력이 분명하게 필요합니다. 이처럼 또 반대로 내가 다른 사람에게 말을 전하고자 할 때에도 그 하려고 하는 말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전하시고자 하시는 말인지, 아니면 내가 그냥 그 사람을 짓밟고 그 사람 우위를 점해서 그 사람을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힘을 갖고자 하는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도 우리는 나 자신에 대해서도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기를 그 누구보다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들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일상에서 벌어지는 일은 결코 단순히 우연하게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 말씀하시고자 하는 징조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실한 사람을 보내셔서 나에게 무언가를 말씀하실 때 그, 그 말씀을 주의 깊고 겸손하게 듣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비록 그것이 책망하는 말씀일지라도 우리를 회복시키시려는 하나님의 그 한없는 사랑이 가득한 그 메시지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은혜를 무시하고 잘못된 길로 가며 반항을 하면요, 고통스럽게 해서라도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 자신의 죄와 굳은 마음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다면요, 하나님께 겸손하게 나아가 눈물로 회개하며 은혜를 붙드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이 완악한 여로보암이라도 낫게 해주시기를 구할 때 그 회복시켜, 그 팔을 회복시켜 주셨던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정말로 우리가 이 성경책을 가지고 있다는 것, 또 말씀을 간직하고 있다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요, 이 진리의 말씀 앞에 나 자신을 진실하게 비춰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따라서 생각을 하고요, 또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고 행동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붙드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